오늘은 안면거상 관련 내용 중 유지인대에 대한 내용을 다뤄볼 텐데요. 과연 이 유지인대가 무슨 역할을 하고 있는지, 왜 유지인대가 안면거상에 있어서 중요한 개념인지 오늘 영상으로 인해 궁금증들이 조금은 해결되었으면 합니다. 안녕하세요. 테일러성형외과 타고입니다. 여러분들의 안면거상에 대한 관심과 지식이 날로 늘어가면서 질문들도 세분화되기 시작했어요. 저도 포괄적인 내용을 담기보다는 좀 더 세분화된 내용으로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안면거상 관련 내용 중 유지인대에 대한 내용을 다뤄볼 텐데요. 안면거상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들어보셨던 유지인대. 과연 이 유지인대가 무슨 역할을 하고 있는지, 왜 유지인대가 안면거상에 있어서 중요한 개념인지 오늘 영상으로 인해 궁금증들이 조금은 해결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테일러 탁탁! 유지인대가 무엇인가요? 또 유지인대의 본래 역할은 무엇인가요? 유지인대는 우리 얼굴의 뼈부터 각각 피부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고 주요 구조물들을 지탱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광대 유지인대, 교근 유지인대, 턱 유지인대가 진성 유지인대이고, 이런 구조물들이 SMAS 안면거상할 때 주요 타겟이 됩니다. 그러면 안면거상 시 유지인대를 끊어줘야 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유지인대를 끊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물어보신다면, 유지인대를 끊어주지 않으면 얼굴 바깥쪽에서부터 당기는 힘이 유지인대에 가로막혀서 가운데 쪽으로 전달이 되지 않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억지로 당기면 거상 효과가 앞으로 전달되지 못하고 유지인대 부분만 푹 꺼지게 되고, 또 거상의 힘 전달이 SMAS에 작용을 하지 제대로 못하게 돼서 피부에만 긴장도가 가해져서 칼귀와 비후성 흉터를 초래할 수 있게 되죠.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유지인대를 끊어놓으면 더 빠르게 처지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유지인대를 끊어서 당기면 영원히 유지인대가 없나요? 아니면 다시 붙을까요? 이거는 아마도 안면거상 수술을 하지 않는 분들이 추측성으로 말씀하시는 내용일 것 같은데요. 유지인대를 끊지 않으면 거상 효과가 많이 없게 되는데 아예 처짐의 빠르고 느리고를 논할 바가 없을 듯합니다. 그리고 유지인대가 SMAS와 피부에 붙어있는 부분만 박리하는 것이기 때문에 유지인대 전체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SMAS를 잘 당겨서 봉합하면 그 부분이 새로운 유지인대로 작용을 하게 돼서 SMAS 피판과 피부 피판도 다시 유착이 생기면서 조직 사이가 미끄러지듯이 처지는 일은 생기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유지인대를 과하게 박리할 시 생기는 문제점이 있을까요? 우리 얼굴은 적당한 곡선과 적당한 직선으로 이루어집니다. 너무 유지인대를 과하게 박리하게 되면 표정이 어색해질 수 있고 볼 쪽에 적절한 곡선과 직선의 조화가 없어지고 밋밋해질 수 있겠죠. 그리고 유지인대 주변에는 신경과 혈관이 많아서 합병증의 위험도가 불필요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얼굴의 어느 범위까지 유지인대를 박리하나요? 결국 박리 범위는 테일러입니다. 즉 맞춤이라는 거죠. 사람마다 유지인대의 강도와 위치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모든 케이스에서 똑같이 할 수는 없죠. 하지만 대략적으로 광대 유지인대의 주요 부분과 교근 유지인대의 위쪽 부분, 턱 유지인대가 피부에 붙는 부분은 대부분 박리를 하게 됩니다.
실제로 수술 시 SMAS를 거상해 가면서 원하는 정도의 거상 효과가 나올 때까지 조금씩 진행을 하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입가의 주름과 입꼬리, 팔자주름의 아랫부분까지 SMAS 거상의 힘이 전달되는 것을 확인되면 유지인대 박리를 멈추게 되고 또 이 정도를 수술방에서 영상과 사진으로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테일러 탁탁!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유지인대에 대해 조금은 감이 잡히셨나요? 많이 접해보셨을 개념이지만 정확하게 알지 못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궁금증과 오해들이 풀렸기를 바라요. 또 안면거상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홈페이지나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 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